안녕하세요. I Love Hands-On의 이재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Azure 데이터 기본사항 13번째 데이터 분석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터 분석가가 어떤 일을 할까요? 기업이 데이터 자산의 가치를 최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데이터 분석가예요. 좀 쉽게 생각하면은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관련 인사이트를 처리해서 인사이트를 제공해 주시는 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하는 일을 살펴보면은 데이터를 정리하고 변환하고 또 스케일 가능한 모델로 설계 구축하고 마지막에 보고서 및 시각화를 통해 고급 분석 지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데이터 분석가예요. 쉽게 생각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뭐 정제해서 이제 시각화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보고서, 이제 관련 인사이트 제공해 주는, 이렇게 이제 하는 게 데이터 분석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또 사실은 데이터 엔지니어링하고 조금은 겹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인프라 구축을 직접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DB까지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예전에는 이제 아마 규모가 좀 적으면 예전에는 그 데이터 그 베이스까지 관리를 이렇게 같이 하시는 경우도 있었는데, 요즘은 조금 이제 세분화되어 가는 경향이 조금은 있거든요. 물론 이제 규모가 돼야 되는 거죠. 아니면은 작은 회사는 다 하셔야 될지도 몰라요. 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데이터 분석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는 데이터 그 솔루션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, 그러면은 조금 더 각 그 역할이 명확해질 것 같아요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